그 사랑이 내려와 날 자유케 하셨네. 영원히 나는 주님의 것. 산과 골짜기에서 내 영혼 노래하네. 영원히 나는 주님의 것.
샬롬, 반갑습니다. 어, 쌀쌀한 한 주였는데요. 잘 보내셨는지요? 어, 오늘부터는 사도행전 육 장에서부터 시작해서 사도행전을 어, 쭉 이어서 살펴보도록 하겠습니다. 음, 인간의 최선은요, 어, 완전함이 아닙니다. 이제 이런 말을 하면 여러분들 좀 공감하시겠죠. 어, 인간은 완전을 향해서 달려가는 존재입니다. 사도행전 오 장 사십이 절에 보면 시간과 장소를 가리지 않고 힘을 다해서 예수 그리스도의 지상사역의 명령을 감당하는 사도들의 모습이 등장합니다. 어, 그러나 이 빛이 있는 곳에요, 어둠이 있는 것처럼 항상 문제가 따라다닙니다. 신기하지 않습니까? 사도행전 육 장 일 절을 보면 그때 제자가 많아졌는데 헬라파 유대인들이 어, 자기의 과부들이 매일 구제에 빠져서 히브리파 사람을 원망했다라고 말합니다. 요약 정리해보면 분배의 정의가 문제가 생겼다라는 것을 말씀해 줍니다. 그래서 교회에서 이 불평불만이 일어난 것이죠. 이 불평의 소리는 평화를 깹니다. 또 생각의 전환을 좀 해보면 평화가 깨졌기 때문에 이런 문제가 생겼다라고도 볼 수 있겠죠.
예루살렘 교회는 서로, 예루살렘 교회는 이 문제를 해결해야 했습니다. 그리고 오늘 본문 말씀을 통해서 그 해결의 구체적인 방법이 본문에 제시되어져 있습니다. 어, 우리 청년 여러분, 이 땅에는요 완전한 교회가 없습니다. 다만 완전을 지향해 나갈 뿐입니다. 그러므로 무슨 일에나 또 어떤 사람에게 있어서 어, 결코 실족하지 마시기를 바랍니다. 일 절에 보니까 제자가 더 많아졌다고 합니다. 이 제자들은 성도들을 가리키는데, 이 제자로 불려진 것은요 굉장히 그 의미를 가지고 있어요. 예수 그리스도를 배우고 또 교훈만 어떤 배우는 것, 교훈을, 교훈만을 배우는 것이 아니라 삶의 일거수일투족, 그러니까 삶의 방식, 방식 전체를 배우는 자들을 이 당시에 제자라고 불렀었거든요. 그래서 오늘 말씀을 보니까 제자의 숫자가 더 많아지게 되었다. 육 장 사십이 절에는 이 같은 것이 하나님의 섭리에 대한 이 제자들의 헌신된 응답의 결과다라고 말을 하고 있습니다. 사십이 절, 육 장 사십이 절에 보니까 저희가 날마다 성전에 있든지 집에 있든지 예수는 그리스도라 가르치기와 전도하기를 쉬지 않았다라고 말씀합니다. 시간과 장소를 초월하는 열심은 하나님의 은혜의 결과고, 그 열심의 결과는 제자의 증가로 나타났고, 그러나 이 제자의 증가 역시, 인원이 늘어난 것 역시 하나님의 은혜의 결과라고 말할 수 있습니다. 모든 것이 하나님의 은혜로 말미암았다라는 겁니다. 어, 비록 제자들이 아무리 열심히 내고 열정을 내도 그것에 기여했다고 할지라도 우리는요 하나님의 은혜의 결과다라고 고백하는 믿음이 필요한 것입니다. 이런 믿음을 가진 자라야 그리스도의 제자로 이 땅을 살아갈 수 있는 것입니다. 어, 인간이 모인 곳에는요 음, 인간적인 어떤 알약, 파벌, 모임 등이 있을 수밖에 없습니다. 오늘 말씀해 보니까 헬라파 유대인, 히브리파 유대인, 이 구별이 구별로 끝나지 않고 어, 갈등으로 발전해가는 것을 보게 됩니다. 뿌리 깊은 어떤 인간의 죄성입니다. 어느 공동체 안에서나 극복되어져야 할 어, 심각한 문제 중에 하나입니다. 그런데 오늘 본문에서요, 이 문제 해결을 위한 몇 가지 원리들을 어, 발견할 수가 있습니다. 먼저는 분담의 원리입니다. 사도들은 이 문제를 해결하기 위해서 누구를 세우냐면 집사를 세웁니다. 그리고 그들로 하여금 그 역할을 분담케 하였습니다. 그래서 사랑과 관심에 있어서 모자란 것이 없도록 했다라는 것이죠. 교회는요, 그리스도의 몸입니다. 온 지체가 한 마음으로 함께 움직여야 하는 곳입니다. 온 성도들이 더불어 주님을 섬기고 그 후에 서로가 서로를 섬겨야 하는 것이지, 어떤 특정 계층이나 특정한 인물이 사사건건 모든 일에 나서서 어떤 일을 결정하는 것, 그것은 바람직한 일이 아닙니다.
모든 그리스도인들은 그가 누구든지 모두 섬김의 자리로 부르셨다는 것을 우리 청년들이 좀 기억하셨으면 좋겠습니다. 그리고 그 섬김의 일을 감당하기 위해서 필요한 모든 은사들을 우리에게 각자, 우리 각자마다 하나님께서 은혜를 베풀어 주셨습니다. 그래서 은사가 없는 사람은 없습니다. 그리스도인들은 자기에게 주어진 은사들을 발견해서 주님의 사역을 분담해야 합니다. 그래야 수리된 그물처럼 한 올 한 올 어쩌면 그 엉뚱한 손실이 발생하지 않도록 막을 수 있을 겁니다. 우리 모든 은사를 주신 주님의 목적을 따라서요, 주님의 사역을 분담해가는 지체들로 어, 세워져 갈 수 있기를 바랍니다. 우리 청년부도 마찬가지인데 어, 임원 또는 리더 또 어떤 일을 맡은 사람뿐만 아니라 우리가 각자 맡겨진 우리의 귀한 은사를 가지고 각자의 자리에서 섬기고 있어야 된다라는 말입니다. 그럴 때 이 문제를 해결할 수 있습니다. 두 번째는 신령한 방법입니다. 삼 절에 형제들아 너희 가운데 성령과 지혜가 충만하여 칭찬 듣는 사람 일곱을 택하라 라고 말합니다. 성령과 지혜가 충만한 사람, 그래서 칭찬 듣는 사람. 이 사람은요, 이러한 지혜를 가진 사람은 지식을 이용할 수 있는 힘이, 힘을 가진 사람입니다. 그리고 그런데 그것은 이 계시에 대한 응답으로서 어, 이 지혜는 믿음과 관련된 능력입니다. 삼 절에서 성령과 지혜가 충만하다라는 표현이 사용됐지만 오 절에서는 믿음과 성령이 충만하다라고 말하는 것을 우리가 보면 알 수 있습니다. 집사에 대한 이 선택의 원칙은 기술이나 어떤 기능 위주의 논리가 아니라 신앙과 어떤 인격의 위주의 논리입니다. 이 세상의 나라에서 통용되는 어떤 실용주의적인 기능적인 원칙과는 다른 원리인데, 마태복음 오 장 사십팔 절에 보면 하늘에 계신 너희 아버지께서 온전하신 것 같이 너희도 온전하라 라고 말하고, 베드로전서 일 장 십육 절에서는 주님은 말씀하시며 또한 내가 거룩하니 너희도 거룩하라 라고 말씀하십니다. 하나님의 말씀이 늘 우리에게 요구하시는 것은 언제나 내 안에 거하라고 말씀하시는 것이고, 그리고 과실을 그 안에 있으면 과실을 맺게 될 것이다 라고 약속하십니다. 이 신령한 원리를 따라 그리스도의 교회가 아름답게 세워져 나가야 하는 것이죠. 세 번째로 공평의 원리입니다. 오 절 말씀에 보니까 일곱 집사의 명단이 등장합니다. 이 일곱 집사의 명단을 보면 모두 어떤 사람들 중에서 택하냐면 헬라파 사람들 중에서 택하는 것을 우리가 볼 수 있습니다. 단 한 사람 니골라만 이 유대교에 입교한 자였는데 어, 그가 계시록에 나타난 이단자인지 아닌지에 대해서는 확인할 길은 없습니다.
문제는 어, 이 본문 일 절에서 제기됐던 이 문제가요, 헬라파 과부들에 대한 불공평한 처사 때문에 발생했다는 점을 감안할 때에 이 문제를 해결하는 길은 다른 데 있지 않습니다. 공평성의 원리를 다시금 세워나가야 되는 거죠. 교회 안의 행정은 항상 공평과 공정을 기하도록 우리가 함께 노력해야 한다라는 겁니다. 넷째로는 어, 신분적인 관점에서 이루어지는 이 직분 세우기를 통해서 교회 안에 어떤 누적되어 있는 이 문제들을 올바르게 풀어나가야 된다는 것을 말씀합니다. 섬기는 일을 위해서 이 직분자들을 세우고자 할 때에 이 사도들은 그 일의 목적과 취지를 설명했어요. 설명의 요지는 기독교 공동체 안에 있어서의 일의 우선성, 그리고 인간의 한계, 그리고 집사의 자격, 이런 것들이 열거됩니다. 사도들이 이 일의 원칙과 방법을 제시하니까 이 회, 성도들은 어떻게 화답하냐면 기쁨으로 응답을 합니다. 기쁨으로. 오 절에 온 무리가 이 말을 기뻐했다라고 말하죠. 이것은 아름다운 교회의 모습입니다. 하나님 역사에 동참하는 일에 있어서 냉소주의는 금물입니다. 옳은 일에 대해서 기쁨으로 협력하는 일이 교회 안에서는 풍성해야 합니다. 왜냐하면 교회는 세상의 이익단체가 아니기 때문이죠. 또 어떤 성도들의 공동 목표를 실현해 나가는 어떤 인간적인 어, 결사대 이런 것도 아닙니다. 그것은 오직 하나님의 뜻이 하늘에서와 같이 이 땅에서도 이루어지기를 원하는 자들로 이루어져 있습니다. 그러므로 하나님의 뜻을 실현하기 위해서 한 사람도 빠짐없이 온 성도로서 예수 그리스도 안에 그 생명으로서 우리가 결속해야 하는 것이죠. 물론 교회도 정당한 원칙과 그에 근거한 방법을 제시해야 되고 성도들 역시 그 정당한 원칙과 방법에 대해서 기쁨으로 응답할 수 있어야 한다라는 말입니다. 세상에서나 교회 안에서 발생하는 모든 문제는 하나님이 정하신 원칙을 떠나는 데서부터 시작된다는 사실을 우리가 잊지 말아야 합니다. 그러므로 모든 일을 처리할 때에 우리에게 계시된 하나님의 말씀을 통해서 하나님의 뜻을 신중하게 살피고 또 기도하는 중에 믿음 안에서 하나님의 중심을 가지고 그 일들을 처리해 나가야 한다라는 말입니다. 오 절을 보십시다. 오 절을 보면 온 무리가 이 말을 듣고 택했다. 마지막에 나오죠. 택했다. 이 집사의 직분자들은요, 이 성도들에 의해서 선택되었습니다. 이것은 중요한 원리인데, 어, 성도는 믿는 자라는 그 이유 하나만으로 어, 하나의 직분으로 이해됩니다.
그런 사람들은 하나님의 소명을 가집니다. 선지자로, 제사장으로, 왕으로서의 소명을 가지게 된다라는 것이죠. 그리고 성도들 가운데 특별히 직분자들로 세워집니다. 그런데 직분자들이 세워진다고 해서 그 성도의 고유한 권한과 기능이 없어지는 것이 아닙니다. 여전히 선고와 중재와 견제의 기능을 수행합니다. 그래서 오늘 본문에서 온 성도가 이렇게 여러 기능들을 수행하고 있는 것이죠. 육 절을 보십시다. 사도들 앞에 세우니 사도들이 기도하고 그들에게 안수했다. 이 직분자의 신적 기원을 우리에게 보여주고 있는데, 음, 기독교는 여러분이 아시는 것처럼 민주주의가 아니라 신본주의입니다. 그런데 교회 운영은 굉장히 민주적으로 이루어집니다. 오 절에 온 무리가 택했다라고 말하는 것을 보면 이것이 바로 이 점을 말해주는 것 같습니다. 교회는 민주주의가 아니기 때문에 비록 회중에 의해서, 성도들에 의해서 이 직분자들이 선출된다 할지라도 모든 권위는 성도들로부터 나오는 것이 아니라 교리, 교회의 머리이신 예수 그리스도로부터 나옵니다. 그래서 육 절의 내용이 기록된 것이죠. 이 신본주의의 원리는요, 모든 권위가 하나님께 있다라는 말입니다. 이에 반해서 민주주의의 원리는 주권재민, 즉 인본주의입니다. 교회의 원리는 주권재민이 아니죠. 민주적이란 말과 민주주의란 표현은 마치 권위와 권위주의로 상징되면서 서로 다르듯이 신비적이라는 말과 신비주의라는 표현이 서로 다르듯이요. 이 두 단어 역시 내용과 차원이 좀 다르다는 것을 우리가 알았으면 좋겠습니다. 마지막으로 정리하면서 본문 칠 절에 보면 하나님의 말씀이 점점 왕성하여서 예루살렘에 있는 제자의 수가 더 많아지고 허다한 제사장의 무리도 이 도에 복종한다라고 기록됩니다. 사실은 이 문제가요, 문제로 끝날 것 같았는데 그게 아니라 이 문제를 통해서 어, 그들에게 전화위복의 계기가 되는 것을 어, 볼 수 있습니다. 위기는 또 하나의 기회로 어, 작용했다라는 것이죠. 교회 안의 어려운 문제가 하나님의 섭리 중에서 어, 고민하며 함께 애통하며 어, 그렇게 눈물을 흘리며 발전적으로 풀려지게 된 것을 말씀하고 있는 겁니다. 음, 우리가 이걸 좀 기억했으면 좋겠습니다. 교회 안에 어려움이 없을 수는 없습니다. 그러나 어려움이 있을 때에 인생의, 인생에서 이 하나님의 원칙을 세워나가는 일에 좀 관심을 모아야 합니다. 인간적인 방법과 또 우리의 지혜를 의지할 것이 아니라 먼저 하나님의 의를 구하면서 우리가 나가야 합니다. 그렇게 할 때 그 모든 것들 위에, 교회 위에 우리가 한, 그 은혜를 더해 주실 것을 어, 믿습니다. 오늘 우리가 이 말씀을 좀 생각해 보면서 문제 앞에서 우리가 어떻게 반응해야 되는지를 어, 좀 잘 생각해보고 또 기도하며 또 하나님께 신실히 섬기는 우리 귀한 믿음의 청년들이 되시기를 주님의 이름으로 소망합니다. 기도하겠습니다. 사랑의 주님 아버지, 은혜를 감사합니다. 어, 이 예루살렘 교회에 어, 공평의 문제로 인해 또 분배 정의로 인해 문제가 생겼고 어, 이 문제들을 하나하나 주님 앞에 내어 맡기며 시간이 좀 걸리긴 했지만 하나하나 차근차근 어, 이것들을 해결해가는 것을 보면서 어, 하나님, 우리 또한 우리 공동체 가운데 여러 어려움들이 있을 터인데 하나님께서 은혜 주셔서 어, 이 초대교회의 많은 믿음의 조상들처럼 우리 또한 그 믿음의 조상을 본받아 이 땅을 살아갈 수 있도록 어, 주께서 은혜를 베풀어 주시옵소서. 날마다 날마다 주와 함께 동행함으로 늘 어렵고 힘든 세상살이 가운데서도 주로 인한 기쁨이 날마다 그의 삶에 넘쳐날 수 있도록 주께서 역사하여 주시옵소서. 감사드리며 예수님의 이름으로 기도드립니다. 아멘.
이 노래의 어, 마음을 기억하시면서.
우리들의 다양함 속 삶의 자리 그 가운데 모두에게 친구 되신 주를 찬양합니다. 다른 모습 다른 방법으로 살아가지만 이곳에서 하나 되어 주를 노래합니다.